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고요, 정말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i40 2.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2년 8월식입니다. 키로수는 55,000km 뛰었고요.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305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1,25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i40 모델입니다. 딱 보시면은 소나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소나타의 해치백 스타일입니다. 그런데요, 신차 금액이 3,300이 넘는, 어떻게 보면은 그랜저 가격과 비슷한 차량인데요. 또 CC 또한 2.0입니다. 그랜저보다는 살짝 낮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뭐 2.4나 3.0이 출시됐는데, 그런데 이 차가 유럽 공략 모델로 나온 차량입니다. 국내에 나와 있는 차량은 이제 유럽에 팔리고 있는 차량을 맞추다가 조금 남으면 이제 국내에 나오는 이제 그런 모델인데, 유럽 시장이 이 자동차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왜냐면은 자동차 역사가 굉장히 길잖아요. 뭐 독일의 벤츠라든지 BMW, 아우디, 뭐 기타 뭐 푸조라든지 이런 오래된 명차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가 굉장히 공략하기가 어려운데, 거기에 맞추다 보니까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i40를 잘 모르시는 분도 상당히 많고 길거리에 몇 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 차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금액도 1250만 원. 이 차 5만 밖에 안 뛰었어요. 예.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또 옵션은 뭐가 되어 있는지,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한번 꼼꼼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유럽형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 툭 튀어나온 라이트, 그 다음에 앞에 그릴이나 이런 어떤 뭐랄까요, 이 크롬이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앞에 범퍼 같은 경우에도 언뜻 봐서는 요거는 이제 벤츠 모양을 약간 비슷하잖아요. 요 라이트 부분은 약간 푸조랑 좀 비슷하고, 아반떼, i30, 소나타랑 좀 비슷한 형식입니다. 예, 디자인은 그냥 어떻게 보면 패밀리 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옆모습입니다. 이 차의 색상이 약간 블루, 짙은 블루 색깔입니다. 예, 푸른 블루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4개 다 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휠의 흠집은 4개 다 없는데 운전석 쪽에만 살짝 끝에 머리에 있습니다. 자, 외관 흠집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팅도 보시는 바와 같이 흠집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실내 냄새도 상당히 좋아요. 예, 5만밖에 안 뛰었습니다. C필러 보세요. C필러가 이만큼 큽니다. 트렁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해치백 스타일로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크기는 그랜저보다 더 큽니다. 자, 뒷모습입니다. 사실 이 해치백 스타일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사실 국내에서는 왜건이 무덤입니다. 무덤. 예, 안 나갑니다. 근데 해외에서는 사실은 왜건식으로 다 빼거든요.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특히 유럽 같은 경우 특히 이 해치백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뒷모습의 어떤 형식은 제가 봤을 때는 i30, 그러니까 i40의 형 정도 될 것 같아요. 좀 큰 i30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스포일러가 좀 유달리 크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아, 머플러가 트윈 머플러 가짜 아닙니다. 트렁크 열어볼게요. 아, 그리고 이 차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파워 트렁크예요. 트렁크는 뭐 악어입처럼 쫙 벌려지다 보니까 짐 넣고 내리기는 상당히 수월할 것 같아요. 또 낮고요. SUV는 좀 높잖아요. 그런데 확실히 승용차다 보니까 낮고 짐 싣기 좋고, 그 다음에 폴딩이라니까 뭐 차박이라든지 짐 많이 실는 분들도 좋고요. 산타페보다 더 넓습니다. 예, 공간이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석 부분입니다. 조석 부분도 뭐 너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 굉장히 좋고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일단 굉장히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개인이 타셨습니다. AS 기간은 끝났지만 저희가 3개월 5,000km AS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의 엔진은 2000cc입니다. 자연흡기 방식이고요. 전륜구동 방식의 타임벨트는 체인입니다. 자동 6단 미션을 장착하였고요. 178마력에 21.6 토크. 와우. 그리고 복합 연비는 12km 정도 나옵니다. 연비는 제가 봤을 때는 소나타와 그랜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랜저보다 더 많다, 소나타보다 더 뭐 적다 이게 아니고 소나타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실내 탔습니다. 아, 놀랍습니다. 진짜 이 차가 확실히 수출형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요. 센터페시아나 대시보드 운전하기 편하게 잘 돼 있다, 그런 느낌이고요. 나를 이렇게 쫙 벤치가 이렇게 타원형으로 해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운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다 라운드 형식으로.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JBL 오디오입니다. 접이식 미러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예요. 전좌석. 이건 이제 사실은 프리미엄급 세단에만 전좌석이거든요. 보통 준중형에도 안 들어가 있는데 그랜저에도 전좌석은 아닙니다. 예, 앞하고 운전석만 되는데 전좌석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paddle shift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Paddle shift. 뭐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기라든지 주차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어요. 양쪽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럽차에도 없는 양쪽 통풍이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게 좀 독특해요. 보통 현대차들은 이쪽에 있는데 이거는 여기 있다는 거죠. 유럽차들이 다 여기 있거든요. 그 다음에 비상등도 따로 빼놔 있고, 요거는 공조의 온도 조절 버튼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요. 약간 그렇죠. 유럽차 같은 느낌이죠. 네, 공조 버튼 간단히 되어 있고 내비 정품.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자, 선루프 열어볼게요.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아, 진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예, 너무 공간이 좋고요. 그랜저급이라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뭐 괜찮습니다. 예. 자, 이게 드라이브 모드인데요. 이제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 버튼 하나 한번 누르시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스포츠 모드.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일반 모드로 한번 달려볼게요. 탁 치고 나가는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예, 탁 치고 나가는 맛은 없는 것 같고, 차가 좀 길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뒤에가 카니발 흡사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저는 괜찮은데요. 안정적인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엔진 소음이라든지 뭐 모든 운전하는 거는 현대차 뭐 많이 타셨잖아요. 소나타나 그랜저랑 똑같습니다. 이런 승차 운전감은요. 운전감은 똑같고, 그리고 유럽형 모델이라서인지는 몰라도 일단은 시야는 넓네요. 굉장히 넓어요. 예, 앞유리 넓고 옆유리 넓고, 그리고 이제 승용차잖아요. 이게 SUV가 아니잖아요. 근데 왠지 SUV 타는 느낌도 살짝 있어요. 예, 뒤에 트렁크가 있어서 그런가? 아니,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그런가? 예, 그런 느낌. 저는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좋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현대 i40 2.0 프리미엄 차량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 저는 일단 가성비 1250만 원이라는 가성비, 두 번째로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정말 프리미엄급에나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다는 거. 저희 나라에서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안 팔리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시면 흔한 차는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런데 현대차 정말 뭐 좋습니다. 정말 가성비도 좋지만 이제 잔고장도 없고 많이들 타시는 뭐 소나타와 그랜저 많이 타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승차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요즘에 캠핑 바람이 불다 보니까 이런 SUV들이 굉장히 잘 나가는데, SUV는 좀 불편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이 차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